싯다르타 태자, 자네는 사전에 상의도 없이 전쟁 전략을 짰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전쟁을 중단시키려고 했다.
시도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중단시켰습니다. 전쟁 전략에 관해 말씀드리면 제가 받은 가르침을 따른 겁니다. 제 마음이 전쟁 중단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만약 제가 전쟁을 중단시키지 않았더라면 양국의 병사들이 무수히 목숨을 잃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유혈 참사로 득을 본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자네는 적을 무찌른 후 살려보냈다. 그게 정치인가?
코살라국 왕이 다시 우리를 공격하지 않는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는가?
마마의 질문이 좀 폭력적으로 들립니다. 프라세나짓은 처음에 전쟁에 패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친구가 되었죠. 모두 아시다시피 우정은 증오의 적이지 않습니까? 프라세나짓은 앞으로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할 겁니다.
그거 유감스러운 일이군, 왕자. 모두가 자네처럼 생각하진 않아. 프라세나짓은 치욕을 꼭 갚아주겠다고 맹세했다. 떠나면서 카필라바스투를 쑥대밭으로 만들겠다고 했다더군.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습니까? 마마도 저도 몰라요. 그런 상황에 미래 걱정을 해서 뭐 하겠습니까?
숫도다나 대왕, 코살라국과 전투를 치르느라 우린 인명을 많이 잃었어요. 마차와 무기를 마련하느라 황실 금고도 바닥이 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이 안 되십니까?
걱정돼요. 하지만 당신은 전쟁밖에 답이 없었소.
그렇다면 전쟁이 끝난 지금 어째서 프라세나짓한테 전쟁 비용을 받아내지 않습니까?
곧 받을 거요.
언제요? 프라세나짓이 다시 공격할 때요?
맞아요.
말씀하세요!
프라세나짓을 초대한 건 그저 폐하 마음대로 하신 일입니다.
전쟁을 하기 전 프라세나짓은 우리의 적이었어요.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엔 친구가 됐습니다. 친구를 결혼식에 초대하는 건 우리의 본분 아니겠습니까?
잘했군, 태자. 그 전쟁에 목숨을 내놓고 싸운 모든 샤카인들한테 태자는 아무 책임이 없다는 말인가?
무가치한 희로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전쟁에서 희생된 샤카 전사들한테 경의를 표하고 싶으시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여러분 중에 부상당한 병사한테 손수 다가가서 그 고통을 위로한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숨쉬는 공기는 부상자한테 제대로 된 식사도 괜찮은 삶도 못 줘요. 목숨만을 부지시킬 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전쟁은 전장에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저 부상당한 병사들의 집에서도 전쟁은 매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칼에 묻은 피를 닦아낸 후 승리를 자랑하면 끝이지만 불구가 되고 무기력한 그 사람들은 끝없는 어둠 속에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걸 짐작이라도 해봤습니까?
우리도 전쟁은 원치 않는다. 하지만 누군가가 우리를 공격하면 우리도 칼을 뽑아야만 한다. 우리를 지키고 평화를 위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래요. 당연하지요.
이 칼은 평화를 가져오지 않아요. 그저 피바다를 이룰 뿐이죠. 칼은 우리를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그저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게 해줄 뿐입니다. 나라를 위해 무언가를 하시려면 전쟁은 생각지 마십시오. 전쟁은 절대 목적이 될 수 없어요. 또 다른 전쟁을 만들어낼 뿐이죠. 전쟁은 평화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또 다른 전쟁을 가져올 뿐. 그저 또 다른 전쟁이 올 뿐입니다. 오늘 저는 가문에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항상 평화를 응원하고 지킬 겁니다. 전쟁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제 생각에 동의하든 안 하든.